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십사 쪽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아멘. 집안에 큰 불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 안에 아버지와 아들이 있었는데 아버지가 황급하게 아들에게 말합니다. 얘야, 불이 났으니 일일구가 몇 번인지 빨리 알아보너라. 그랬더니 아들이 예 아빠 일일사에 물어볼게요 그랬답니다. 황급한 당황스러운 일이 펼쳐지면 우리가 평소에 하지 않던 행동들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갈릴리에서 불어닥치는 큰 풍랑으로 시달린 제자들이 다가오는 예수님을 보고 이십육 절에 보니까 유령이다라고 황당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십구 절에 보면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갔다라는 특별한 기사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물 위로 걸어서 오라 했고 베드로가 걸어가다가 바람을 보고 빠졌는데 다시 건져서 함께 걸어 배 위에 오르셨다는 기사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갈릴리에서 잔뼈가 굵은 어부입니다. 갈릴리 바다 위를 자신이 걸을 수 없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았던 베드로입니다. 당연히 거기에 발을 들이자마자 빠져 죽음을 맞이할 것을 잘 알았던 베드로가 어떻게 예수님이 오라 하시는 이 말씀에 순종하여 그 바다 위를 걸을 수 있었을까?
예수님이 무슨 다리라도 놔주신 것일까요? 아니면 홍해를 가르듯이 갈릴리 바다를 가르셔서 베드로가 그 위를 걸어오도록 만드신 것입니까? 무엇이 베드로로 하여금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물 위를 걷는 이런 놀라운 일을 행할 수 있도록 만들었을까요? 우리도 인생 신앙 여정을 살다 보면 예수님이 폭풍과 풍랑이 있는 그 위를 담대히 걸으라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요즘 많은 가정들이 자녀의 풍랑으로 인해 심한 어려움을 겪습니다. 순하디 순하고 착하디 착하던 자녀가 어느 날 성난 사자처럼 사춘기를 맞이하면서 질풍노도의 시기니 쿨쿨 라이언 삭신 no touch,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리지 마시오 하고 부모에게 선언하면서부터 풍랑이 됩니다. 좀 자라면 학교 입시의 풍랑, 또 학교 들어가면 취직해야 되는 풍랑, 또 취직하면 결혼해야 되는 풍랑, 또 결혼해서 잘 살고 했더니 애 낳았다고 애 봐달라는 풍랑. 이 자녀들의 풍랑에 많은 부모님들이 지칠 대로 지쳐서 그만 그 바닷속으로 침몰해 가는 것 같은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우리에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 자녀의 풍랑으로 지금 지치고 상하여 그 속에 빠져가는데 네가 그 풍랑에 빠지지 말고 그 위를 한번 걸어볼 순 없겠니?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우리가 어떻게 베드로처럼 그 인생의 풍랑 위를 걸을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아주 깊은 밤 갈릴리 바다에서 펼쳐진 이야기입니다. 지중해에서 불어온 바람이 갈릴리의 계곡에 돌풍을 일으키게 되면 아주 무시무시한 바다로 변해버리는 것이 갈릴리 바다의 특성입니다. 그러다 보면 물이 배 안에 들이치게 되면 배가 균형을 잃어서 전복되게 되고 침몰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초저녁부터 새벽, 오늘 본문에 보면 사경에 이르기까지 제자들은 그래서 이 물을 퍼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탈진이 왔고 이러다 우리가 살 수 없겠다라고 하는 자포자기 죽음의 목전에 이르는 상황, 그때 바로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을 보고 베드로가 담대하게 했던 이야기가 이십팔 절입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이대로 물에 빠져 죽느니 예수님처럼 물 위를 걸어서 이 위기를 모면해 보면 어떻겠느냐 하는 베드로만이 갖고 있는 특유의 다혈질적인 호기심과 충동이 그로 하여금 이러한 요청을 예수님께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베드로를 향해 네 이놈, 네가 감히 메시아만이 할 수 있는 물 위를 걷는 흉내를 네가 감히 인간 주제에 할 수 있느냐? 예수님은 야단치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십구 절 상반절이 기록해 주는 것처럼 오라 하시니, 그러한 베드로를 향해 오라고 말씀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에 베드로는 인간적으로 보면 물 위를 걸으면 당연히 빠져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향해 발걸음을 옮겨 나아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물 위를 걷다가 빠져 죽는 한이 있어도 예수님을 향해 담대히 그 발걸음을 옮긴 베드로, 무엇이 그로 하여금 이러한 담대한 결단을 행하도록 만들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오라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붙잡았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이전에 예수님이 수많은 사람들을 보리떡과 물고기 작은 것으로 먹이셨던 이미 초자연적인 역사를 베드로는 경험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를 때부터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초자연적인 위대한 역사를 이루는 것을 이미 익히 봐왔던 베드로는, 아, 그분이 오라 하시면 내가 갈 수 있겠네, 그분이 오라 하시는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물 위를 잘 걸었을 때에는 주변의 풍랑을 보지 않고 예수님만 바라봤습니다. 어린 자녀를, 아이를 키우신 분은 어린아이가 높이 있는데 부모가 밑에서 까꿍 아빠한테 와 엄마한테 와 하면 아이는요, 만일에 엄마 아빠가 심통 부리고 자기 안 받아주면 떨어지면 큰일 날 거 생각 안 하고요, 그냥 몸을 부모님께 내어 맡깁니다. 지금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해서 이러한 어린아이 같은 순전한 마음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예수님께 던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생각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자신의 발을 예수님의 말씀처럼 내딛는 결단을 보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내 주변의 상황이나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만 바라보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왜 베드로에게 이런 황당한 요청을 행하셨던 것일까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베드로는 훗날 초대교회의 가장 중요한 견인차의 역할을 담당했으며 어마어마한 박해와 환난이 초대교회를 초토화시킬 때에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주님의 뒤를 따랐던 바로 그 제자로 쓰임받았습니다. 주님은 베드로가 그러한 혹독한 시련을 잘 견뎌낼 수 있도록 그러한 환난과 핍박과 박해의 상황 속에 짓눌리지 아니하고 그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여 통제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은 원하셨고, 바로 이 일을 통해 베드로의 심령 깊은 곳 속에 이 중요한 사실을 새겨 놓으셨던 것입니다. 베드로야, 나는 풍랑까지도 통제할 수 있는 전능자 메시아이다. 네가 앞으로 경험하게 될 수많은 인생의 풍랑이 너를 엄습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주님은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전능자라고 하는 사실을 베드로에게 친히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 상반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셨다라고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 아주 가까이 계셨습니다. 그가 바람을 보고 물속에 빠져갈 때 즉시 손을 내밀어 잡으실 만큼 베드로 아주 가까이 존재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항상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 그의 제자들 곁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그들로 하여금 이러한 온전한 믿음의 역사를 이루도록 친히 인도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물에 빠져가는 베드로를 친히 건지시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베드로야, 세상 바람 보면 너 물에 빠진다. 날 봐야지. 세상 바람 보지 말고 날 보거라. 친히 잡아 건져주시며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가 이러한 담대한 도전을 행할 수 있도록 믿음을 부어주셨습니다. 여러분, 펌프를 사용해 보신 분 알겠지만 물이 다 빠져버린 그 펌프에 바가지로 한 바가지 마중물을 붓게 되면 저 깊은 곳에 있는 물을 끌어올리는 펌프처럼 하나님은 지금 베드로의 마음속에 하늘의 위대한 역사를 경험할 전능한 믿음의 마중물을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베드로가 그의 인간으로서는 행할 수 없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도록 친히 마중물의 역사를 이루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에 빠졌다 예수님의 손을 잡고 돌아오는 베드로가 어떤 마음을 가졌겠습니까? 예수님, 이제 세상 바람 보지 않겠습니다. 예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내가 예수님 바라보다가 고개 돌려 다른 것 바라보지 않겠습니다. 내가 더 이상 세상 시험 물살에 빠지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마음 새기며 주님께로 함께 배에 오르지 않았겠습니까?
베드로가 이처럼 걸을 수 없는 물 위를 믿음으로 담대히 걸었을 때에 주님은 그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습니까? 오늘 본문 삼십이 절에 보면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라는 사실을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를 우리는 수제자라고 칭합니다. 저는 그가 수제자라고 하는 이 숫자를 오늘 본문에 나타난 물과 연관시키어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는 이 담대하게 자신을 빠뜨릴 수도 있는 이 물 위를 믿음으로 걸음으로 말미암아 명실공히 진정한 수제자의 자리매김을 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죽음도 두렵지 않은 담대함이 그의 마음속에 깊은 곳 속에 형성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기독교에 내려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베드로는 훗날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순교하였다라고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죽는 한이 있어도 내가 바라봤던 그 예수님, 내가 믿었던 그 예수님을 끝까지 바라볼 수 있었던 그 중요한 단초가 오늘 본문 가운데 예수님이 그의 마음속에 이 소중한 것을 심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일로 말미암아 이제 베드로는 예수님과의 관계가 깊은 신뢰 관계로 형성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아하, 예수님 말씀대로 행하면 내가 할 수 없는 일도 행할 수 있구나. 예수님 말씀대로 행하면 내가 설령 중간에 실수해도 예수님이 나를 다시 붙잡아 주실 거구나. 이러한 베드로의 예수님과의 깊은 신뢰 관계, 한 걸음 더 나아가 그는 메시아만이 행할 수 있는 예수님이 행하셨던 위대한 역사를 통하여 인류 구원의 위대한 역사를 향한 이 메시아 사역에 동참하는 영광을 친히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바로 오늘 내 삶의 현장에서 생생하게 누리도록 만들어주는, 연결시켜주는 생명의 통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밤새 무엇 때문에 근심하고 걱정하시고 잠 못 이루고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배에 들이닥친 어떤 시험, 풍랑의 물결로 말미암아 그거 퍼내시다 퍼내시다 지치고 상한 마음으로 이 예배 자리에 오셨습니까? 이대로 가다가는 내 인생의 배가 침몰할 것 같은, 이대로 가다가 내 가정이 배가 좌초될 것 같은 조마조마한 마음을 갖고 이 자리에 낙심과 절망한 채로 앉아 계신 분이 계십니까? 그렇더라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이 그 풍랑이를 담대히 걸어서 내게로 오라 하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만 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내 인생에 들이닥친 이 풍랑과 파도와 물결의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가 있을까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우리를 시험물 속에서 건져주시겠다고 하는 수많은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붙드는 것이야말로 이 시험과 풍랑을 우리가 뚫고 일어설 수 있는 중요한 접촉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회를 하다가 수많은 시험과 환난이 다가올 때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 건져주시겠다는 말씀 붙들면 어느 순간 건져주시고 바람이 그치는지라 잠잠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케 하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할렐루야. 문제의 풍랑을 바라보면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고개를 돌려 예수님을 바라보는 주바라기의 진정한 신앙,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인생의 풍랑과 파도의 문제를 해결하게 만드는 중요한 징검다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생각에만 담아두지 말고 직접 발을 딛고 실행하는, 실천하는 신앙이 우리에게 요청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믿음이 없으면 환경에 집중하고 믿음이 있으면 예수님께 집중한다. 주님은 우리가 이 세상의 문제와 염려에 늘 전전긍긍하며 조마조마하며 마치 지뢰밭을 걷는 사람들처럼 언제 어디서 지뢰가 터질지 몰라 노심초사하는 그런 인생으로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서 전권 대사로서 이 세상의 그 어떤 것에도 위축되지 아니하고 그 어떤 난관에도 주저하지 아니하고 담대히 그 모든 것들을 돌파하며 나가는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사자와 같은 인생을 살기를 누구보다도 간절히 원하고 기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출렁이는 물결 위를 마치 평지를 걷는 것처럼 역사하실 수 있는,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러한 인생이 되기를 지금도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하겠습니까? 주님은 늘 우리 곁에 가까이 계십니다. 손을 내밀어 잡으실 수 있을 만큼 가까이 계십니다. 여러분이 어린 자녀들을 양육하실 때에 멀리서 가신 적이 있으십니까? 어린 자녀는 항상 가까이 여러분이 밀착하여 그 자녀의 옆에 또는 뒤에 앞에 그 자녀를 호위하며 언제라도 위험하면 그 자녀의 손을 잡기 위해 준비하는 부모의 마음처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는 오늘 이 험한 인생, 사탄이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두루 찾고 있는 이 험악한 세상 한복판에 결코 우리를 고아처럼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아주 가까이에 즉시 손을 내밀어 우리를 잡아 일으키실 바로 우리 곁에 함께 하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친히 건져주시고 가르쳐주십니다. 자전거를 타지 못하는 아이, 자전거 타다가 넘어지고 넘어지면 다시 일으켜주며 얘야 자전거는 이렇게 타는 거야 친히 모델을 보여주는 아버지처럼 하나님 아버지는 인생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지 몰라 실패하고 넘어지고 좌절할 때에 친히 오셔서 그 모든 것들을 모델로 보여주시며 가르쳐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향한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뜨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향해 나를 건져주십시오 외칠 수 있는 믿음의 입을 열어주시고 주님이 손을 내밀 때 그 손 뿌리치지 아니하고 그 손 굳게 붙들 수 있는 손을 우리에게 주시고 주님이 오라 하시면 담대히 발을 디뎌 갈 수 있는 믿음의 발걸음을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친히 선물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자녀의 풍랑으로 인해 고민하는 분이 계십니까? 주님이 잠잠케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물질의 풍랑으로 인해 침몰하고 계십니까? 주님이 그 풍랑을 잠잠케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건강이 약해져서 질병의 풍랑으로 고민하는 분이 계십니까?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주님이 친히 그 모든 것을 담당해 놓으셨습니다. 두려움과 절망과 근심과 공황장애라는 엄청난 압박 속에서 날마다 주눅들어 휘청거리는 분이 계십니까? 우리 곁에서 우리의 버팀목이 되어주시는 주님이 친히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해 주실 수 있으십니다. 이처럼 우리도 인생의 거센 풍랑 앞에 위축되고 조마조마하여 나갈 수 없을 그때에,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갈 때에 주님은 우리의 삶에서도 동일한 초자연적인 역사를 체험케 하십니다. 인간의 이성과 인간의 과학과 인간의 노력을 뛰어넘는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하늘의 맛을 맛보도록 하나님은 오늘도 친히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어떤 풍랑이 다가와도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담대함을 친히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여러분, 육지의 롯데월드 타워에 한번 가보셨습니까?
제가 육지에 있을 때 한번 가봤는데요. 높이가 오백오십이 미터, 백이십삼 층입니다. 여기를 여러분이 걸어서 올라가시려면 얼마나 시간이 걸리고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그런데요, 엘리베이터를 탔더니 얼마나 대단한 엘리베이터인지 불과 이 분 만에 휙 꼭대기까지 올려주더라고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이 바로 이렇습니다. 믿음은 무슨 마술이나 요술이 아닙니다. 내 힘을 가지고 내가 가진 것만 가지고 살면 힘들고 버겁고 고통스러운 인생인데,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엘리베이터를 타면 너무 수월하게 하나님의 이끄심 따라 너무 안전하게 우리의 인생의 항구로 인도해 주시는, 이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믿음의 선물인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게. 받을 자격이 없는 나에게 믿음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처럼 이제 담대하게 주님이 오라 하시는 풍랑을 뚫고 믿음의 발걸음을 옮기는 결단을 행해 나가십시다. 저는 이러한 믿음의 결단을 믿음의 파도타기라고 이름 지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바다에서 서핑하는 분들을 보셨습니까? 제가 뉴질랜드에 살 때 서핑을 참 많이 하더라고요. 멀찍이 바라보며 야, 나도 저런 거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늘 마음에 동경만 하고 실제는 해보지를 못했습니다. 저 서핑을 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바다는 우리가 아는 바다와는 다른 바다일 것입니다. 새로운 차원의 바다, 광활한 바다, 인생의 스릴과 묘미를 안겨주는 바다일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 믿음으로 파도 타기를 행할 수 있을까요? 이 서핑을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중요한 두 가지 점이 있답니다. 하나는 내가 보드판 어디에 내 발을 위치할 것인가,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어떤 낮은 자세로 파도를 맞을 것인가. 이 두 가지를 잘 하면 충분히 파도 타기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파도 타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로운 결실의 계절을 알리는 구월에 여러분 자신을 향해 이 두 가지 중요한 질문을 물으시고 분명한 대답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어디에 서 있는가? 나는 내 인생을 살아가는 내 인생의 이 두 발을 어디에 근거해 놓고 살아가는가?
나는 도대체 무엇에 기초해서 하루하루 내 인생을 살아가는가? 여러분의 현재 삶의 위치를 점검하시고, 또한 나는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시는 수많은 것들에 대해 예배와 찬양과 기도와 말씀과 내 주변의 환경과 많은 만남들을 통해 내게 주시는 수많은 것들을 향해 나는 어떤 자세를 취하고 있는가? 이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을 우리가 질문하고 올바르게 대답할 수만 있다면 우리도 믿음의 파도 타기를 감당할 수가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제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믿음의 새로운 세계, 이제까지 지식으로만 알았던 믿음이 아니라 내 삶의 현실 속에 내게 다가오는 풍랑과 파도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 위에서 그것을 즐길 수 있는 신앙의 위대한 새로운 전환이 오늘 우리 앞에 준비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파도를 타고 한번 세상을 향해 나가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내가 살아가는 인생의 방식은 철저하게 내 힘만 가지고 살아가고 내 경험만 가지고 살아가고 내 재원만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가 어떻게 진정한 믿음이 있는 자라고 담대하게 고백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느 때까지 여러분의 인생에 끊임없이 불어닥치는 풍랑으로 말미암은 물만 퍼내는 인생으로 사시겠습니까? 이 물을 퍼내면 또 다른 물이 우리 인생에 다가오고요, 그걸 퍼내면 또 다른 물이 늘 우리 인생에 들이닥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물을 퍼내고 퍼내다 지치고 지쳐 이제는 주저앉아 버리는 신앙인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믿음은 물 퍼내는 인생이 아니라 내게 다가오는 시험과 환난의 그 물결 파도 위에 그것을 발로 밟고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 그 파도를 타고 이 세상을 향해 담대히 나아가는 신앙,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준비해 두신 위대한 믿음의 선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 축구를 보셨습니까? 전반 후반 애쓰고 힘써서 달렸는데 득점을 못 내서 힘들고 지쳤는데 결국 연장전에서 두 골을 넣어서 일본을 이기고 금메달을 목에 하는 감격적인 장면을 보신 분은 보셨을 것입니다. 믿음이 그렇습니다. 믿노라고 믿노라고 사는데 득점이 나지 않아 늘 제자리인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끝까지 바라보고 끝까지 놓지 않고 나가면 반드시 영광스러운 날을 우리를 위해 준비해 두셨습니다. 그 날을 오늘도 바라보며 물만 퍼내는 인생에서 이제는 벗어나 그 시험과 환난의 파도를 밟고 주님과 함께 멋지게 그것을 도리어 역전하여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위대한 용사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베드로를 통해 우리 인생의 시험과 환난 속에 우리를 고통과 어려움에 몰아넣는 물만 퍼내는 인생이 아니라 믿음으로 담대히 그를 물을 밟고 그 파도 위를 멋지게 누릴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그리하여 우리가 진정한 믿음의 용사들로 이제는 어떤 시련과 환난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주님 바라보고 주님 말씀 붙들고 의지하여 나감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파도 타기의 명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